자, 142쪽에 12번입니다. 방금 촬영했는데 계산 실수해서 틀려서 끊었다가 다시 가는데 그림이 아까워서 그림만 남겨놓겠습니다. 자, 12번부터 가볼게요. A 1, 마이너스 1, 3, B 마이너스 3, 5, 마이너스 2. 같은 거리에 있는 y축 위의 점 P의 좌표래요. 그럼 y축 위에 있으니까 0, B, 0이라고 놓고요. AP와 BP의 길이가 같다. 양면 제곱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AP 제곱 해봅시다. AP 제곱 1 플러스 B 마이너스 마이너스 1, B 플러스 1의 제곱, 그 다음에 9. BP의 제곱은 9 플러스 B 마이너스 5의 제곱 플러스 4. 천천히 계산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1 플러스 b제곱 플러스 2b 플러스 1 플러스 9는 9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10b 플러스 25 플러스 4. 자, b제곱, b제곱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10b 넘어가니까 12b. 천천히 체크할게요. 29, 99 지울게요. 그러면 2가 넘어가면 29 빼기 2, 27이네요. 따라서 b는 12분의 27, 3으로 약분하면 4분의 9가 됩니다. 자, 그래서 P의 좌표는 0, 4분의 9, 0이에요. 천천히 구하시면 됩니다. 자, 13번입니다. A라는 좌표 마이너스 1, 2, 0, B 0, 0, 마이너스 1, C, K, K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인데 BC가 빗변이래요. 뭐 그러면 BC의 제곱은 AB의 제곱 플러스 AC의 제곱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BC의 제곱부터 구합시다. 그러면 점과 점 사이의 거리니까 K제곱 플러스 K-1의 제곱, 아까 여기서 틀렸어요. 1의 제곱 1. 그러면 AB의 제곱 1 플러스 4 플러스 1, 그 다음에 AC의 제곱 K 마이너스 K 플러스 1의 제곱 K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4 이렇게 되겠네요. 천천히 정리합시다. K제곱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 플러스 1은 5, 6, 6 플러스 그 다음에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 K제곱 마이너스 6K 플러스 9 플러스 4. 그러면 천천히 정리하시면 K제곱들은 먼저 지울게요. 자, 마이너스 2K, 2K 좌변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4K 플러스 6K니까 2K. 그 다음에 자, 1, 2, 우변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2니까 4, 5, 9, 18. 따라서 K는 9가 됩니다. 자, K는 9. 아까 제가 숫자 하나를 못 봐가지고요. 계산이 계속 틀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14번 가볼게요.
자, 14번에 보시면 다음 그림같이 두 점 4,0, 0, 0, 4 루트 3, 0. 지금 X축, Y축에 보면 4, 0, 0, 그 다음에 0, 4 루트 3, 0. 자, 그 다음에 요걸 지난 직선 L이 있대요. 이번 교육과정에서 여러분들에게 직선의 방정식 공간에서는 가르치지 않습니다. P 0, 0, 2와 직선 L 사이의 거리. 그러면 여기 P 0, 0, 2와 L 사이의 거리. 그러면 지금 P에서 L로 수선의 발을 내리면, 그럼 이것도 삼수선 쓸 수 있죠. 지금 보시면 OP라는 게 XY 평면의 수직이고요. 수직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리면 삼수선 정리에 의해서 직각 직각이니까 직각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거 바로 구할 수 있지 않나요? 우선은 여기가 4, 4루트 3이면 문제에서는 AB라고 줬으니까 선분 AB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겠죠? 16 곱하기 3, 48에다가 16, 64. AB의 길이는 8이네요. 1대 루트 3대 2네요. 또 이번에. 자, 그러면 또 여기 OH라고 할게요. 여기. 그러면 OH의 길이 구할 수 있죠. OH랑 8이랑 곱하면 2분의 1 하면 넓이, 삼각형 넓이. 여기 OAB의 넓이는 OHAB 곱하기 2분의 1은 2분의 1 곱하기 OA 곱하기 OB. 뭐 이거 자주 나오네요. 지금 계속. 자, 그러면 OH의 길이는 8분의 16 루트 3. 2 루트 3이네요. 여기가 2 루트 3. OP의 길이가 2. 그럼 PH 길이 바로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PH의 제곱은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4 플러스 4, 3, 12. 16이네요. 따라서 PH의 길이는 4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자, 15번입니다. 15번 끊었다 갈게요. 15, 16, 17은 또 한 번에 이어서 가겠습니다. 끊었다 가겠습니다.